예. <laughs> 아, 오늘 이렇게 청년부 예배 삼공사공과 같이 말씀 나누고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먼저는 어, 여기에 계신 분들께 참 죄송하다는 말씀으로 말씀을 시작하고 싶어요. 뭐냐면 음, 저는 목회자입니다. 목회의 길을 걷기로 결단했고 어, 이 길로 가겠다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의 삶을 어, 주님이 우리의 삶을 체휼하신 만큼은 못하더라도 그래도 좀 많이 알고 싶고 어, 그래서 많이 그 고민들을 덜어주고 싶어 합니다. 근데 잘 몰라요. 잘 몰라요. 목회자들이 다 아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대표성은 없지만 그래도 아는 채 하지 않기 위해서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어, 제 또래들 혹은 여러분들 또래들 혹은 어, 그 이 길을 간다고 해서 저보다 형 누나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더러더러 들어서는 아는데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다는 어, 모르, 모른다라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처럼 취업을 위해서 토익을 공부하지 않았고 어, 다른 스텝, 다음 스텝을 위해서 정말 치열하게 회사에서 뭐 상사들 혹은 동료들과의 어떠한 부딪힘으로 인해서 받은 스트레스는 사실 없어요. 그래서 아, 힘드시죠 라고 하는 게 사실 그렇게 진, 물론 진심으로 하지만 어, 실제로 경험한 분들이 하는 얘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깊이가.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을 절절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 감사하게도 저에게는 고난의 시간이었을 수 있는 한 이 년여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 재작년, 재재작년, 이 년, 삼 년 전쯤에 감사하게도 교회에서는 이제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그때 당시에 쓰리잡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교회에서는 네, 목회자였고 또 이제 다음 스텝을 준비하는 학업을 준비하는 학생이었고, 그리고 평일날은 일을 하는 직장, 여러분들처럼 직장인의 삶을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전에는 선생님들께 오후에 좀 선생님들 나와주세요 하는 게 별로 불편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 오시면 오히려 마음 어려워하고, 물론 앞에서 막 왜 안 나오세요 라고 말씀 못 드렸지만 그래도 마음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다가 딱 그때의 그 이 년 시간을 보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아, 주일날 오후에 시간을 내서 나오는 게 정말 죽기보다 싫구나. 이게 내가 쉬어야 되는 시간인데 이때 포기하고 나오는 게 정말 어렵구나. 토요일날 나오라고 하면 하루 쉬는 것밖에 없는데 그 하루 쉬는 걸 교회에서 뺏어가면 아, 이거 진짜 힘든 거구나 라는 걸 그때 깨닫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그 삶을 살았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다 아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요즘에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삶, 그리고 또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가장과 또한 집, 어, 집에서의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모든 삶은 제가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함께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예수 믿는 청년으로서 고민을 해보고 싶어요. 내가 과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땅에서 대한민국에서 이천십칠 년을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 믿는 청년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내가 직장에서 학교에서 또한 처해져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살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살아내야 될까를 함께 고민해 보고 싶습니다. 어, 요즘 참 많은 고민이 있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짧게 보, 보시고 어, 네, 보셔서 아시겠지만 참 우리 녹록치 않은 삶을 매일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 청년의 때는 어, 고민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고등부 담당하고 있는데 사실 고등학생 때는 공부를 하느라 잘 몰라요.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뭘 하고 싶은 사람인지, 뭘 잘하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다가 대학교 딱 가보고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고 나니까 그때부터 이제 고민하는 거지. 내가 뭐 하는 사람이지? 뭘 좋아하는 사람이지? 뭘 잘하는 사람이지에 대한 고민을 그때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부랴부랴 준비하기 시작하죠. 어, 남들이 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스펙을 쌓기에 학점에 취업에 또한 결혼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시간을 고민하면서 살아갑니다. 엄청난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죠. 아직 벌어지지도 않은 일을 마치 내일 일어날 것처럼 고민하고 걱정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읽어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염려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내일의 고민과 내일은 해라. 내일의 고민, 내일의 고민은 내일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굳이 오늘로 땡겨가지고 와서 오늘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너희가 고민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 말씀은 잘 알아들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될 대로 되, 되라 이런 식으로 그냥 막 살아라가 아닙니다. 그냥 네 맘대로 살아라가 아니에요. 그냥 오늘밖에 없으니 먹고 죽어라, 놀고 죽어라, 젊을 때 놀자 이 얘기가 아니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 바로 지금 하고 계신 하나님의 그 일에 주목해라 이겁니다. 바로 오늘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그 사역에 집중해라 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에 하고 계신 일에 집중하고 주목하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오늘 이렇게 어렵게 말씀하셨어요. 야, 내일 일, 내일 걱정하고 오늘은 오늘 일하고 계신 하나님께 집중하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오늘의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에 집중하기도 바빠요.
내일의 걱정까지 오늘 굳이 땡겨와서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은 지금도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을 동시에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하려고 시작하면, 집중하려고 노력하면 하나님이 너무나 많은 일들을 방대하게 나를 위해서 하고 계시다라는 사실 때문에 감격할 수밖에 없어요. 내일에 대해서, 내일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내려놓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일생일대 고민이 어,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 입을까? 여러분 고민하고 오셨죠 지금? 뭐 입을까? 어제부터 혹시 고민하신 분 계신가요? 나 내일 뭐 입지? 오늘, 혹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부랴부랴 씻으면서 아, 뭐 입지? 고민하셨죠? 근데 제가 그 들은 얘기가 있어요. 여자의 옷장엔 마녀가 산다. 뭔지 아세요? 옷을 먹는 마녀가 산다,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옷장을 열면 작년에 옷을 샀는데 오늘 입을 옷이 없어요. 그래서 옷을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혹은 매년마다 매해마다 이 시즌이 변할 때마다 사는 거예요. 저한테 여자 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이 있습니다. 여동생이 있는데 하루는 휴가를 앞두고 저희 집에 손님이 계속 오셨어요. 막 띵동 띵동 벨이 계속 울려요. 아, 누구지? 그러고 아, 네, 어서 오세요. 문을 열어주면 항상 누굴까요? 이 손님은 택배 아저씨입니다. 택배 아저씨가 오셔서 하루에도 막 서너 개씩을 갖고 오세요. 서너 개씩 갖고 와서 이렇게 주고 가요. 제 건 하나도 없고 제 동생 거예요. 그래서 이 품목이 보이잖아요. 뭐지? 보면 다 의류예요. 의류. 여자, 여자 쇼핑몰의 그 의류들이 곳곳에서 이렇게 와요. 근데 동생한테 얘기를 하죠. 야, 넌 그렇게 옷을 사고 또 사냐? 라고 물어보면 입을 옷이 없대요. 옷장을 딱 열어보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이 두 뼘 되는 장롱 안에 옷이 다 있어요. 근데 입을 옷이 없대요. 맨날 그래서 옷을 사요. 여자의 옷장에는 마녀가 산다고 합니다. 옷을 먹는 마녀. 그래서 매일 매해마다 새로운 옷을 사고 있죠. 또 두 번째 고민이 있습니다. 이 고민은 뭐냐? 뭐 먹지? 고민이에요. 뭐 먹지? 뭐 먹을까에 대한 고민이에요. 저희 교역자들이 교육, 토요일 날 교, 어, 교역자 회의를 마치고 한 열한 시 반, 열두 시쯤 돼서 항상 저 사거리에서 고민을 합니다. 가만히 서서 뭐 먹을까요? 맨날 이 얘기예요. 맨날. 정하고 나갈 때도 있지만 가끔 담임 목사님과 갈 때 담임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께서 정, 정해 주실 때도 있지만 그때 아니고선 우리가 항상 저 앞에서 저희 오늘 뭐 먹을까요? 뭐 먹어야 될까요? 뭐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이런 아재 개그 같은 거 하면서 맨날 저 앞에서 고민해요. 이것은 정말 중요한 고민이죠. 뭘 먹을까, 뭘 입을까에 대한 고민은 우리의 의와 식을 감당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고민입니다. 이 고민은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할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근데 우리의 이 고민은 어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과연 뭘 먹을까, 뭘 입을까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일 해야 될 내일의 고민을 오늘 끌어다가 고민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이걸 어디서 볼 수 있냐? 우리의 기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하고 있느냐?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보면, 기도의 제목을 보면 우리가 어떠, 어떠한 삶을 갖고 어떠한 고민을 갖고 살아가는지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우리의 삶의 태도로 다 드러납니다. 그렇죠? 예수 잘 믿는데 거지처럼 살 수 없어요. 예수 잘 믿는데 망나니처럼 살 수 없어요. 우리의, 우리의 삶의 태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가 다 드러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고 있느냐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십 년을 기도하고 이십 년을 신앙생활해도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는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겠죠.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있거나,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께 하는 기도가 잘못됐거나, 우리의 삶에 진전이 없다면, 삶에 나아지는 게 없다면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내가 십 년 전의 모습과 내가 오 년 전의 기도와 다른 게 전혀 없다면 우리 한번 돌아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달라진 게 전혀 없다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고민들이 지금의 내 삶의 모습들을 결정짓고 우리는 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의 삶은 고민투성이에요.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제가 그 길 그대로 따라갈게요 라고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결정을 해야 될 상황이 올 땐 아, 하나님 못하겠어요. 맨날 뒤로 빼요. 여러분 얘기 아니에요. 제 얘기입니다. 제 얘기. 제가 하나님의 이 길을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목회의 길을 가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주님의 종이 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거는 개뿔이라고요. 개뿔. 안 그래요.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안 그렇고 내가 다 결정 지어놓고 나서 하나님 맞죠? 이러고 나서 일을 진행하는 삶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삶 별로 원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그거 이방인들이 하는 거야. 야, 그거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야. 야, 그거 구원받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아니라 나를 전혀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야. 주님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닿지 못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지 못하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의 기도는 이방인들이 하고 있는 기도의 모습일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적인 언어로 풀어서 다시 설명하자면 내일 내가 어떻게 유명해질지, 내일 내가 어떤 직업으로 성공할지 이것에 대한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잘 살펴보면, 아까 이제 고등부 예배 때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너 꿈이 뭐냐라고 질문하면 뭐가 될, 뭐라고 얘기하고, 대부분은 없는데요. 대부분은 없는데, 야, 너 꿈이 뭐니? 라고 물어보면은 개 중에 몇 명이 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직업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너 왜 그거 되고 싶니? 라고 물어보면 뭐, 뭐 유명해지고 싶어서요. 뭐 여러 가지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질문합니다. 야, 너 그거 돼서 뭐 하려고 그래? 라고 하면 여지없이 이렇게 대답이 합니다. 예, 돈 잘 벌려고요. 혹은 안정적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의 신앙이 달라질 수 있겠어요? 우리가 안정적인 삶만 바라, 삶만을 바라면서 이방인들이 하고 있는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가닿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활을 걸고 해야 되는 기도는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주님 제가 뭘 먹을까요? 주님 제가 무엇을 입을까요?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삶은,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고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야, 내가 들판에 있는 꽃들도 돌본다. 어떤 사람은 관심도 없을 거예요. 들에 뭐가 폈는지, 들국화가 폈는지, 뭐 코스모스가 폈는지 전혀 관심도 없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하는 그 들꽃조차도 내가 열심히 키운다. 내가 열심히 돌본다. 불쏘시개로 쓰일지언정 내가 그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으로 돌보고 있단다. 근데 내가 더 심혈을 기울여서 창세전부터 만들어 놓은 너희들한테 심혈을 기울이지 않겠니? 내가 너네들한테 관심을 쏟지 않겠니? 주님이 오늘 그렇게 책망하시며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우리의 믿음이 작은 이유는 들꽃도 먹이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데서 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떤가요? 우리 현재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기도는 어떤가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근데 그 앞에 뭐가 붙죠? 뭐가 붙죠? 단어가 하나 붙는데 뭐가 붙죠? 먼저라고 하는 단어가 붙습니다. 먼저. 너희는 먼저, 먼저. 이것들을 구하기 이전에 이것을 구해라. 주님의 나라를 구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방식대로 해결되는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거 왜 우리가 이렇게 구해야 되냐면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실마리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이미 아신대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이미 아신대요. 우리가 필요한 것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미 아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것을 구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쓸데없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을 찾기를 등한시하지 말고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을 구해라. 이 말씀입니다. 한 곡이 있어서 이 곡의 가사가 너무 좋아서 가지고 왔는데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영어입니다. <laughs> 예, 영어 다 해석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제가 어, 방자하게도 해석해 드리자면 어, 당신은 신실하시게도 나에게 당신의 플랜, 계획대로 나의 필요를 따라서 공급하고 계십니다. 다음이요. 그러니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뭐라고 할까요? 당신의 얼굴을 구하도록. 근데 그 단어가 너무, 그 뒤에가 너무 중요해요. Before I seek your hand. 내가 당신의 손을 구하기 이전에 당신의 얼굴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다음이요. 당신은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 순간 속에서도 최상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내가 신뢰합니다. 다음이요. 그러니 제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가사입니다. 여러분 어떤 곡인지 혹시 아세요? 우리가 자주 불렀을 수 있는 곡입니다. 온 마음 다해라고 하는 곡의 원곡, 예, 원래 가사입니다. 우리가 한글로 부를 때는 사실 그렇게 많이 와닿지 않을 때가 있는데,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손을 구하는 기도 이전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에게 베스트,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고 내가 필요를 따라서 구하기 이전에 주님이 이미 쓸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 가사예요. 여러분 앞으로 이제 온 마음 다해를 부르실 때 이 가사를 한 번씩 떠올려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신뢰하는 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기 이전에 이미 쓸 것을 다 계획하고 계셨고 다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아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실체가 되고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삶에 흠뻑 젖어 살 수 있는 자격도 있고요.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무엇인가 놓칠까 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질까 봐 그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다른 사람, 세상은 정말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난 육십 킬로미터로 달려서 남들보다 멀어질까 봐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걱정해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내게서 멀어지실까? 하나님이 나와 멀어지실까? 여러분, 그것을 걱정해야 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충전지와 같은 삶이에요. 우리는요, 한 번 쓰고 버려지는 건전지와 같은 삶이 아니에요. 에너자이저, 뭐 듀라셀, 얘가 한 번 쓸 때는 정격 출력이 훨씬 더 좋을지 몰라요. 근데 충전지보다. 근데 얘네들은 한 번 쓰면 버려야 돼요. 반면에 충전지는 용량은 작은데 얘네는 다시 쓰려면 또 충전해야 되고 또 충전해야 되고 또 충전해야 돼요. 이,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 듣고 오늘 하루 듣고 우리의 삶에서 녹여내고 살아내기는 쉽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 오늘 만난 하나님을 우리의 삶으로 연장시켜서 연결시켜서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처해져 있는 육 일 동안 생활하는 그 생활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계속해서 공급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일하시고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학교에서 일하지 못하신 하나님 아니잖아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늘 하나님, 오늘의 언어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삶에 흠뻑 취하십시오. 하나님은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일 걱정 내일 해라. 뭐냐면 내일도 내가 너희를 오늘 지키는 것처럼 신실하게 지킬 거니까. 오늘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일하는 것처럼 내일도 신실하게 일할 거니까 그냥 오늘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일들에 집중해라. 그 말씀입니다. 그분께 충전받아 보십시오. 그분께 계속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공급받아 보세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의 태도로 연결시켜야 됩니다. 신앙생활요, 이거 원래 불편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시잖아요. 아, 네, 불편하기로 결정하고 오신 거예요, 지금. 자, 계속 얘기합니다. 저 고등부 애들한테 계속 얘기해요. 야, 원래 예수 믿는 거 쉬운 거 아니야. 간단한 거 아니야. 왜냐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한다라는 이유로, 예수님 믿는다라는 이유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치열하게 살아야 돼요. 더 열심히 살아야 돼요. 다른 사람들은 지키지 않는 법규도 우리는 열심히 지켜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버리지 않는 쓰레기, 우린, 우리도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남들도 안 버리는 쓰레기 나도 버리면 안 돼요. 남들도 무단횡단 안 하는 거 나도 무단횡단하면 안 돼요. 여러분 간단한 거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야, 예수 믿는 사람이면 저걸 다 지켜야 될까? 예.
예. 여러분, 원래 신앙생활이란 남들보다 어렵게 살기로 결단하는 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대신에 이, 예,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매일 그냥 불편하게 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 불편하게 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불편하게 삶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는 그런 역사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좀 불편하셔도 조금 어려우셔도 그렇게 살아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 믿는 삶은요, 원래 불편한 거예요. 원래 어려운 거예요. 남들보다 포기하는 게 더 많아지는 거예요. 시간도 포기해야 되고 물질도 포기해야 되고 다, 다른 사람들이랑 만나야 되는 관계도 포기해야 되고. 근데요, 여러분, 사도 바울 이야기하기를 내가 이것을 포기함을 통해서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또 그 안에서 나, 나를 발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바보여서 포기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구해야 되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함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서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는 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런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왜 권면이냐? 저도 그렇게 살아야 되기 때문이죠. 저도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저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적어놓으신 작, 이 작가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들꽃도 먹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집중하고 주목하고 오늘에 일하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삶을 내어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실 때를 가장 좋아하십니다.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하나님이 자리에 계실 하나님의 자리에 계실 때 하나님은 가장 좋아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백, 이스라엘의 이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실 때 변화가 한번 있었고 하나님이 하나님 안 되실 때 변화가 한번 있었습니다. 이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여길 때, 전능하신 분으로서 여길 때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무언가를 올려놨을 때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내치셨어요. 물론 다시 돌아오게끔 하셨지만 이게 우리 인생이랑 똑같거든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실 때 가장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 비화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백 세 때 아들을 얻은 아브라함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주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야, 네 아들을 나한테 좀 바쳐라. 근데 이 바치는 게 뭐 그냥 뭐 헌신해라 이게 아니라 죽여서 제사로 드려라. 나한테 제사의 제물로서 네 아들을 나한테 바쳐라. 이 얘기를 하나님께서 하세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고민했을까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했을까요? 차라리 이럴 거면 주시지나 마시지. 이럴 거면 그냥 나한테 주시지나 마시지. 왜 주셨을까? 이렇게 원망했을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정말 믿음의 표현을 한 것이 뭐냐면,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뭐 해석하기 나름이지만 저는 아브라함이 믿음의 아버지라고 표현된 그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들을 데려간 게 아니라 아들을 데려간 것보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왜 하셨을까를 바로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삭을 당신께 드리라고 하셨을까? 이 사실을 바로 깨달았다는데 아브라함이 조, 믿음의 조상으로 불림받았다, 불림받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아브라함 마음속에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이삭을 두기 시작한 거죠. 아브라함에게 우상은 이삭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그때 말씀하신 거예요. 야, 야, 그 자리 이삭 자리 아니잖아. 야, 그 자리 내 자리잖아. 아브라함은 바로 깨달았어요. 아, 그쵸, 하나님. 이삭이 제가 움켜쥐려고 하고 제가 사랑하려고 하고 제가 키우려고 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한데 제가 이 사실을 까먹었군요. 잊어버렸군요. 그리고 데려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실 때를 가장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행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을 두고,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리고 그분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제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통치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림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나라를 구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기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선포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도하고 내 삶을 내가 어떻게 책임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어떻게 애를 써야 될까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이 제 삶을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십시오. 이 기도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날마다 날마다 기대하고 발견하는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성공해야 될지, 어떻게 부자가 되어야 할지, 어떻게 유명해져야 될지, 그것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빼앗겨서 오늘 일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그런, 그런 우를 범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지금 우리를 향해서 가장 집중하고 주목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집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일하시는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손을 구하기 이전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통해서 성공하고 싶어요, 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삶에, 내 삶에 주님의 통치가 온전하게 일어나기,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이 온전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공급하시는, 끊임없이 공급하시는 그 은혜에 날마다 취해 사시는, 흠뻑 젖어 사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도는 우리가 이방인들의 그 기도처럼 살지 않고 내 삶의 전적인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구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의 기도의 삶 가운데에, 앞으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한번 다시 이게 한번 울림이 되어서 고민을 해보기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과연 나는 어떤 기도를 했을까? 과연 나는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살아왔을까? 주님이 가르쳐주신 이 기도 가운데에서 우리가 놓쳤던 부분들이 있다면 오늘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다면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돌아가셔서 마태복음 육 장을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것을 놓치고 있었을까? 어떠한 것을 하지 못하고 있었을까? 그래서 오늘 새롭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여러분들 발견하시기를 바래요. 오늘의 고민은 오늘로 끝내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하신 하나님께 집중하고 주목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좀 같이 우리 찬양하고 네, 기도하고 싶습니다.